내가 가야지. 아, 내가 가야지. 내가 가야지. 내가 가야지. 아, 누르지 마! 아. 아니, 다크나이트 초반 10초 슈퍼 먹히면은 개꿀. 아, 귀찮다 이제. 아, 그냥 말을 안 해야 된다. 처발리네 미친 새끼. 뒤에 도광이랑 로고 있어가지고 그냥 사령 뒤에 있는 게 낫거든요. 여레인저랑 사령은 뒤에 무조건 있는 게 낫고, 이거 내가 그냥 개꿀로 당나 먹으면 아, 지랄 났다 진짜. 와, 아, 기요틴 캔슬이야? 설마. 와, 스폰 10분 지각. 아, 이게 왜 끌어잡혀. 아, 이거 왜? 이건 경직 들어갔는데. 아, 너무 구속받았다. 그래도 한 콤 시계 박았어요. 아, 근데 맹꽁이가 씨발 영포당해가지고 이게 여렌이 뒤에 있고 여렌이 두 명 상대하는. 근데 지금 여레인저가 말이 안 되고. 야! 야! 야!
제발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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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일어나! 이 개새. 와, 진짜 쉽지 않다. 와, 아니 씨발! <laughs> 뭐야? 왜 씨발 안 보니까 또 뒤에 잡지? 아니 근데 이거 진짜로, 아 슈퍼아머로 밀어냈어? 아니 진짜로 내가 방송을 많이 쉬어가지고 시청자분들한테 뭐 욕을 먹거나 좀 고통을 받는 건 이해하는데 내가 왜 이 새끼들한테 고통을 받아야 되는데. 근데 여레인저가 지금 진짜 좋거든요? 원래 로그 상대로 상성이 좋았는데 웨폰 상대로 상성 좋고 지금 여레인저가 상대팀 역삼kill 할 수도 있는 상성이에요 진짜로. 근데 우영이를 믿는 게 아니라 캐릭터를 믿는 거예요. 지금 이동사격이 15발이거든요. 와, 와, 야 두껍네. 와, 제발. 오케이, 못 뛰어요 이거. 여기서 top speed. 건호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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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호크. 2타 빠지고 3타. 머스켓으로 왜 스위칭에 핸드 캐논 각이었는데 방금은? 어? 이동사격 쿨 타임 돌아오면은, 이동사격 쿨 타임 돌아오면? 좀 급했는데 이거 곤충 못 피하거든요? 이 사이즈에서는? 내려올 때? 어? 어? 아, 우리 진아 형님 어서오세요. 잠깐만요. 미친 콤보 실수했어! 저 이거 모른다. 웨폰이라서 몰라요. 아니 지금 여레인저 미쳤거든요? 우영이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나무형을 믿는 게 아닙니다. 여레인저 상향 먹은 캐릭터를 믿는 거예요. 지금 데미지도 미쳤고. 어? 불굴의 의지가, 아, 초디, 와, 잠깐만, 카운터, 잠깐, 어? 여기서 생각이 있으면 이동사격 아껴. 생각이 있으면, 야, 미친 콤보 절지 말고. 아, 이동사격으로 기회 잡고 먼저, 아, 스킬 다 나요. 근데, 야, 대발이야. 아, 딜, 와, 이 딜이 뭐야? 아니, 방금, 대발이 이사의 HP 녹았는데? 두콩각이 아니야. 두콩, 잠깐만요. 여기서 곤충을 콤보했으면 쓰고 바베큐! 말이 안 돼, 씨발.
말이 안 돼. 아니 말이 안 돼 씨발. 아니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진짜 한 달 사이에. 아니 말이 안 돼 이거는. 아니 뭐지 이거? 한숨 자고 와도 이기겠는데 진짜로? 와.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도 잘해보도록 할게요. 아, 뻔했다. 아, 황검은 생각 못했다. 아, 황검은 생각 못했네. 아, 아깝다. 아, 황검은 생각 못했네. 아, 까비. 자, 맹꽁이. 어떻게 보면은 1세트에 오! 근데 이거 카운터는 좋았어요. 니콜라스 흡기안경파가 콤보에 들어가려면 5초의 시간을 더 버텨야 되는데, 아, 우리 자, 여기서 만세! 그렇지. 자, 그리고 김땡깡이 나옵니다. 뭐야 이거 우영이가 자주 쓰는 그 이모티콘 아니야? 자, 지금 샤이닝 컷의 경직이 없어졌다고 해가지고 사령이 조금 기회 잡기 부분에서 초반에 조금 부족할 수가 있는데 시간초 잘 버티고 니콜라스 왔어요. 따라가야지 뭐해? 니콜라스 뭐해? 뭐해? 니콜을 버렸는데? 발라크르까지 어떻게 버티려고? 도적의 빠른 이동 속도로 잘 버티고 발라크르 왔죠? 야망? 멱살 잡아. 펌을 잘 써야 된다.
기상에서 바로 guillotine 박아. 어? 없나? 니콜라스. 일단 흑사진 있고 일단. 나이스! 어? 아씨. 아, 이거 베놈마인 쇼아로 니콜라스 쇼아를 니콜라스 흑기를 버텨. 어차피 기대 안 했습니다. 어차피 기대 안 했어요. 자, 레일리 듀얼 요새 진짜 2tier급으로, 아니 레일리 2단 하는 거나 레일리 듀얼 하는 게 똑같이 세다 있는데, 따라가서 메조 사이클론 스탠딩 이후에 안전하게 띄우고요. 콤보 도중에 버프 걸고요. 오른쪽으로 밀면서 여기서 hook and throw 한번 잡아주고 경직 주고 레이지 안 주고 안전하게 빠집니다. 여기서 다시, 와 이거 저 어? 아, 이게 마창이 공격할 때 X축 그 범위가 넓어져서 땡깡이 존나 무서운데? 근데 나무형? 설마 여기서 한 번 더? 에이 에이. 어? 일단 이거 이동사격까지 버티면 무조건 끝낼 수 있거든요? 천천히 대발이 키고. 리피데스야, 무릎은 이제 좀 괜찮아. 어서와. 잠시만요. 우영이 욕하면 안 될 것 같은 분위기가 좀 드는데. 오? 초반 이러고 딜 빨리 뺀 다음에 이동사격 오자마자 이동사격으로 기회 잡으면? 이동사격으로 기회 잡으면? 대발이 키고 이동사격. 어? 살리면? 살렸어요!
여기서 콤보. 나무형의 콤보. 벽이 아니기 때문에 이동사격 리볼버로 쓰고 꽝! 와, 3만 크리티컬. 잠깐만! 나무형 씨발, 이게 갑자기 던파 결투장이 미쳐 돌아가. 우영이가 이게 말이 되냐고. 난 나무형이 스폰하면서 2연속, 아니 3kill 한 것도 오늘 처음 보는 것 같은데 2연속 3kill을 한다고? 는 아직 아니에요. 저 리벤저도 참았어. 아, 저거, 아, 근데 맞을 것 같았어. 저거 왠지 랜드 위치가. 근데 다음 콤보에 엑셀 있어서 바닥 봐야죠. 건호크 잘 써야 되는데 이거. 대발이 건호크. 야, 대발이 건호크 존나 세. 첫타 7000 달았는데, 아, 그 센 건호크를 날렸어. 건호크만 또 와? 건호크 뭐 이동사격 스탠딩 존나 세. 아니 데미지가 설마 초기야? 아니 데미지가 뭐야? 아, 이때 건호크가 있었으면 건호크 견제로만도 죽이는데 소닉만 조심하면. 바닥 봐야죠. 위로 권추? 탑스핀 있나? 잠깐만, 이동사격이나 건호크 쿨타임 멀었고 이 견제 한 번만, 견제 한 번만 안 돼? 견제 한 번만. 이동사격! 존나 세! 아니, 우영이한테 앞으로 뭐라 못하겠는데. 아니 이거 씨. 아니, 아, 씨발, 우영이한테 이제 앞으로, 아니 나무형이 막바로 2연속 3kill을. 야 이거 진짜, 야 결투장이 진짜 미쳤나?